좀 이따가 그 저 고래축제 시작한다 하는데, 아, 이 연습을 안 해가.
내가 저기 민호 씨 좋아하는 거 알지? 요참에 언니가 다리. 그러면 안 되는데. 그럼 내가 보약 한 재 지어드릴까, 예?
내가 이럴 줄 알고 또 준비했다, 아이가.
뭐고, 뭐고, 뭐고?
짜잔.
이거 건전지 아이가, 건전지.
아, 보자, 보자. 그럼 내가 노래.
이제 너를 내 곁에 놔두고 언제까지나.
죄송합니다.
자꾸 쏠리네. 심장을 훔쳐간 사람. 찐찐찐찐찐.
이거 상금 좀 받아야 되겠다.
그래, 알았다. 그러면 노래 바로 주이소.
주세요.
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하면서 같이 춤췄던 것 같습니다. 나 좀 춤췄다 하신 분 있으세요? 나 흥겨웠다 하신 분. 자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사랑의 배터리 정답! 자, 이번에는 그러면 모두가 맞힐 수 있는 행위가 있습니다. 범고래 그래피티존 정답! 맞습니다. 주세요. 한주에서 제공하는 한주 수금과 현대자동차에서 제공하는 여행용 칫솔 세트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 무대가 이제 12시 반부터 진행이 됩니다. 자, 울산 고래
아까 지금 공연 잘 봤습니다.
이루어질 수가 없다.